너네 주변에 외국인 노동자, 다문화 가정 아이들 뭐 이런 애들 있었어?
공사장?
아, 공사장?
이어서 80m 앞 좌회전입니다.
그래서 외국인 노동자?
메인 사역은 예배드리고 양육하는 전도하는 일과 무료 진료하는 일. 그분들을 진료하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들하고 접촉을 했고 매주 우리가 주일마다 진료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자기들을 돕는 사람에게는 마음이 열리나 봐요. 상담들을 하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사람들이 마음이 좀 열리기 시작했어요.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내가 이 일을 합니다. 그 예수님의 뒤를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<laughs> 따라가는 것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잘 사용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와주시고.
됐나요?
아무래도 외국인 노동자 아니면은 뭐 다문화 가족 그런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들이랑 좀 더 접촉 기회를 늘리고 이 사람들이 나랑 다를 게 없다는 걸 약간 조금 깨닫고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활동을 하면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
같은 사람일 거고 그분들도 그런 일 하시는 거 되게 힘드실 건데 죽어도 아무도 모른다. 관심 가지지 않는다. 생각보다 어렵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구나 생각하게 됐어요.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고 그러면은 물질적으로든 행동으로든 도울 수 있다면 도울 것 같아요.